여러분 믿기 힘들겠지만 하루 한 가지 과일만 바꿔도 암 재발 확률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의 암 환자분들이 이 과일을 전혀 먹지 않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먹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는 셈입니다. 저는 지난 8년 동안 이 과일들을 매일 먹으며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항암항염 면역 강화 암세포 억제까지 가능한 암 환자 필수 과일 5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조합은 아마 다른 데서 들어보신 적 없을 겁니다. 그런데 잠깐 여기서 한 가지 오해부터 풀고 가야겠습니다. 대부분 과일 하면 비타민부터 떠올리죠. 하지만 중요한 건 과일마다 성분과 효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어떤 과일은 암 환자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과일이 암세포와 싸우는 무기가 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베리류입니다. 특히 아로니아가 대표적입니다. 블루베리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항암 성분 폴리페놀 함량은 블루베리보다 아로니아가 훨씬 높습니다. 척박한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강한 생명력을 가진 아로니아는 유방암, 간암, 대장암 억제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하지만 떫고 신맛이 강해 생으로 먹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100% 무가당 농축액이나 유기농 가루를 추천합니다. 가루보다는 농축액이 조금 더 효과적이지만 반드시 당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는 맛으로 즐기고 항암 효과는 아로니아에서 챙기세요. 두 번째, 감귤류입니다. 오렌지도 좋지만 항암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청귤이 정답입니다. 청귤은 8, 9월 제주에서만 수확되며 껍질을 말려 청피로 차를 끓이면 감기 예방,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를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청귤은 신맛이 강하죠. 이럴 땐 청귤, 오렌지, 파인애플, 양배추, 당근을 함께 쪄서 스무디로 만들어 보세요. 신맛은 줄이고 비타민C와 항암 성분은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과입니다. 껍질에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껍질을 두껍게 깎아버리면 영양의 70%를 버리는 셈입니다. 하루 반 개 정도를 아침, 점심 간식으로 나눠 껍질째 드세요. 치아가 불편하다면 잘게 썰거나 갈아서 드셔도 좋습니다. 사과는 장 건강에도 좋아 아침 배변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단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과 중성지방이 오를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포도입니다. 껍질과 씨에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있어 혈관을 보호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많은 분들이 씨를 뱉어버리는데 깨끗하게 씻은 뒤 껍질 씨를 함께 씹어 드셔야 합니다. 특히 지금이 제철이니 면역력 회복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포도의 단맛이 걱정된다면 하루 섭취량을 한 줌 약 80g 정도로 제한하세요. 다섯 번째, 파인애플입니다. 브로멜라인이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입니다.
입맛이 없을 때 상큼한 맛이 식욕을 살려주고 비타민C도 풍부합니다. 다만 당도가 높으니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간식처럼 조금씩 나눠 드세요. 청귤, 오렌지, 양, 배추, 당근과 함께 갈면 항암 치료 중 입맛 없는 분들에게 최고의 영양 스무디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5가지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그냥 무작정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커지지 않습니다. 과일 속 천연당은 적당히 섭취해야 하며 껍질과 씨 속에 있는 영양소까지 챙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혹시 나중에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암세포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분과 6개월 뒤에 시작하는 분의 건강 상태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제 실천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철 과일을 우선 섭취하세요. 둘째, 껍질과 씨까지 먹을 수 있는 건 전부 섭취하세요. 셋째, 주스 스무디는 무가당으로 직접 만드세요. 넷째, 하루 총 과일 섭취량은 200g 전후로 유지하세요. 오늘 소개한 과일을 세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블루베리 대신 아로니아, 오렌지 대신 청귤. 둘째, 사과 포도는 껍질과 씨까지. 셋째, 파인애플은 브로멜라인 소화효소까지 챙기기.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저는 이 5가지 과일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힘든 치료를 견디고 다시 건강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부모님, 형제, 친구에게도 꼭 전해주세요. 그것이 건강을 선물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건강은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